안녕하세요, 서연입니다. 오늘의 운동은 Low Intensive Interval Training LIIT입니다. 중간에 휴식 시간은 없으니 저와 함께 힘내보아요. 첫 번째 운동은 hip rotation and squat입니다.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 준비 운동을 한다는 느낌으로 고관절을 돌려주며 몸을 풀어주세요. 다리는 최대한 크게 돌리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 호흡을 내쉽니다. 두 번째 운동은 stand hand walking입니다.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주세요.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너무 빠르지 않게 손을 가장 멀리 뻗을 땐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해주세요. 일어날 때 호흡을 내쉽니다. 세 번째 운동은 back lunge pulse입니다. 런지의 병영 운동으로 다리를 뒤로 보내는 런지입니다. 무릎이 90도를 유지하며 3회의 반동을 준 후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해주세요. 상체 각도는 10도 정도 기울이고 무게중심을 앞쪽 다리에 놔주세요. 앞 무릎은 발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해줍니다. 네 번째 운동은 front kick and toe touch입니다. 몸에 약간 힘을 빼고 다리를 손까지 높게 올려주세요. 다리가 손에 닿을 때 호흡을 내쉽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slow burpee입니다. 바닥에 손을 대고 한 발씩 뒤로 빼줍니다. 상체가 일직선이 되면 무릎을 땅에 대고 푸시업 해주세요. 푸시업에서 올라오며 호흡을 내쉽니다. 다시 한 발씩 상체 쪽으로 이동시키며 일어납니다. 일어날 때 다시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동작의 움직임 하나하나 신경 쓰며 진행해주세요. 여섯 번째 운동은 in and out 스쿼트입니다. 와이드 스쿼트를 할 땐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점프는 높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해 점프를 하지 못한다면 점프하지 않고 와이드 스쿼트를 한 후 한 다리씩 모아서 narrow 스쿼트를 진행해주세요. 쉬지 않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운동은 lateral lunge and knee up입니다. 다리를 양옆으로 멀리 보내며 무릎을 밖으로 굽혀 런지해주세요. 이때 엉덩이를 뒤로 약간 빼줍니다. 마찬가지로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엉덩이 자극이 느껴지시나요? 일어날 때 호흡을 내쉽니다.
여덟 번째 운동은 plank and frog입니다. 플랭크 자세로 시작해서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hand plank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상체부터 하체까지 일직선을 유지해주세요. 발을 하나씩 몸쪽으로 가져오며 frog 자세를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꼬리뼈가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일직선으로 유지해줍니다. 아홉 번째 운동은 슈퍼맨 flutter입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슈퍼맨처럼 양팔과 다리를 모두 가볍게 들어올려줍니다. 팔다리를 대각선으로 들어올려주세요. 이때 팔, 다리가 땅에 닿지 않도록 엉덩이와 등에 긴장감을 유지해주세요. 팔다리를 올리며 호흡을 내쉽니다. 10번째 운동은 hip bridge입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서 다리를 11자로 만들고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상체와 하체가 일직선이 되도록, 그리고 무릎이 너무 모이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호흡은 짧게 하며 호흡해주세요.
11번째 운동은 heel touch입니다. 손등이 천장을 바라보도록 하고 손으로 뒤꿈치를 살짝 터치해주세요. 터치할 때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이어서 12번째 운동은 sit-up and punch입니다. Heel touch 자세에서 상체를 50도 정도로 세워주고 진행합니다. 주먹은 턱 아래에 두고 본인의 눈높이에 양쪽을 번갈아가며 펀치를 날려주세요. 복부에는 계속 힘을 주고 있어야 합니다. 펀치할 때 호흡을 짧게 내쉬어주세요. 마지막 13번째 운동은 arm circle입니다. 양팔을 옆으로 쭉 뻗어서 힘차게 원을 그려줍니다. 어깨 자극에 집중하며 진행해주세요. 상체가 앞뒤로 안 흔들리게 어깨만을 이용해주세요. 여기까지 13개 동작으로 구성된 LIIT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서연이었습니다. 안녕!